안녕하세요. 머위나물 세 가지 양념만으로 맛있게 무쳐 보겠습니다. 칼로 윗부분 자르고 밑으로 쭉 당기면 잘 벗겨져요, 껍질. 장갑 끼고 합니다. 손톱 시커매집니다. 데치실 때 소금 조금 넣고 합니다. 색이 살아요. 이, 삼 분 정도로만 해주세요. 오래 데치면 뭉그러져서 안됩니다. 찬물에 서너 번 흔들면서 헹궈줍니다. 그리고 나서 꼭 짜주세요. 칠 센티미터 간격으로 썰어줍니다. 무치기 전에 뭉쳐있는 거 한번 풀어주세요. 양념으로는 국간장 두 숟가락 정도 들어가고요. 통깨, 초벌로 한번 조물조물 해주세요. 그리고 나서 유자청 한 숟가락에서 두 숟가락 정도 넣어줍니다. 사부작 사부작 무쳐만 주면 완성입니다. 겨울에 먹고 남은 거 이렇게 넣어서 무쳐 놓아도 굉장히 맛있어요. 머위나물이 좀 쌉싸름하잖아요. 은근 맛있어요. 씹을수록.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. 구독, 좋아요 부탁드립니다.